전 세계 67개국에서 활동하는 한인 기업인 1천여 명이 모이는 제27차 세계한인경제인대회 및 수출상담회가 24일 수원컨벤션센터에서 막을 올렸습니다. 수원시, 경기도, 연합뉴스가 공동 주최한 세계한인경제인대회는 매년 10월 도시를 바꿔 진행됩니다. 재외동포 최대 경제단체인 세계한인무역협회가 진행하는 행사 가운데 규모가 가장 큽니다. 오는 27일까지 전 세계에 있는 월드옥타 회원이 한자리에 모여 사업을 논의하고 수출 상담회를 열어 해외 판로를 개척합니다. 국내 기업인들은 해외 한인 기업인들과 의견을 나누며 연계 방안을 모색할 수 있습니다. 시는 이번 대회에서 일자리 박람회, 수원시 홍보관 및 기업 홍보부스를 운영하며 기업 유치에 나섭니다. 또한 월드옥타와 해외 취업 박람회를, 경기도와는 수출 상담회를 함께 운영할 예정입니다. 이 밖에도 트레이드쇼, 글로벌 마케터 워크숍, 네트워킹 리셉션, 동반자 관광, 각종 세미나 등이 진행됩니다. 이날 이재준 수원특례시장은 행사장 곳곳을 돌고 기업인들과 인사를 나눴습니다.
세계 한인무역협회는 대한민국 경제발전 든든한 기둥이자 중소기업이 세계로 뻗어나가는 성장 사다리입니다. 자랑스러운 한인 해외 경제인 여러분의 저력이라면 우리에게 닥친 어떤 시련도 이겨낼 수 있다고 믿음을 갖고 있습니다. 기업의 자유로운 경제활동의 폭을 넓히고 투자를 최대한 보장해서 국내외 투자가 늘어난 선수한 정책의 대표 모델을 만들고 싶습니다.
경기도는 아시다시피 대한민국에서 가장 큰 도고 대한민국 전체 인구의 약 27%가 경기도에 살고 있습니다. 이런 경기도에서 우리 옥타 회원 여러분들께서 비즈니스나 여러 가지 사업이나 또 창업이나 또 차세대 교육이나 인적 교류나 하시기에 아마 대한민국에서 가장 좋은 파트너라고 생각을 합니다. 비즈니스 많이 하시고 또 앞으로 하시는 사업들 잘 되시는 것은 물론 우리 대한민국과 경기도가 발전하는 데도 함께 기여해 주셨으면 마음으로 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한편 김기현 국민의힘 당대표도 이날 행사에 참석해 축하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께서 지금 사우디와 카타르를 방문 중인데 뉴스를 보신 것처럼 21조 원에 이르는 투자 유치 MOU 체결하였고 700조 원에 이르는 사우디 네옴시티 건설 사업에 우리 국내 기업들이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 있는 기반을 다져가고 있습니다. 바로 이런 기회는 여기 함께하고 계신 한상인 여러분들의 앞날에도 커다란 희소식이 될 것이라고 생각하고.
한편 이날 행사엔 이재준 시장과 김동연 경기지사, 이마태오 옥타수석 부회장을 비롯해 내빈으론 김기현 국민의힘 대표, 임종성 더불어민주당 세계한인민주회의 수석부의장, 김영환 충북지사, 김태흠 충남지사, 염태영 경기도 경제부지사 등이 참석해 자리를 빛냈습니다.